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가슴속 깊이 품어본 되갚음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해요. 살다 보면 누구나 다른 이로부터 마음을 크게 다친 적이 있을 거예요. 아무리 다정한 사람이라도 세상에 태어나 한 번도 누군가에게 아픈 일을 겪지 않은 이는 드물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런 상처를 주는 이들을 마주했을 때 우린 종종 그 아픔 때문에 되갚음을 떠올리곤 하죠. 저 사람 때문에 너무 억울하고 마음이 쓰라린데 그냥 넘어갈 순 없어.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되갚음을 해봤자 시원하기는커녕 오히려 후회가 남았던 적도 있지 않나요? 차라리 안 했으면 나았을 텐데 하며 뒤늦은 자책이 들거나 할 거면 더 제대로 할 걸 하고 마음속에서 계속 찜찜한 느낌이 올라오기도 해요. 왜 이렇게 되갚음은 복잡하고 씁쓸한 기분을 안겨주는 걸까요? 그리고 참으로 가장 큰 되갚음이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길게 나누면서 가능하면 될 수 있는 한 똑똑하고 침착하게 우리를 다치는 데까지 몰고 간 이들에게 되갚는 길을 찾아보려 해요. 다만 너무나 오래 그들만 생각하다 보면 우리의 사리가 흐트러질 수 있으니 먼저 몸과 마음을 지키고 차분한 태도를 갖춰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어요. 되갚음이란 결국 우리 스스로가 어떤 모양으로 살아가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욱하는 마음에 당장 눈앞에 있는 그 사람에게 소리를 지르고 물리적으로 해코지를 하는 방식이 떠오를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러한 격앙된 행동이 가져다주는 결과는 대부분 더 큰 후회와 골치 아픈 상황일 때가 많죠. 그러니 먼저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은 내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숨을 깊이 들이마시며 지금 격렬하게 끓어오르는 속을 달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나를 다치게 한 이에게 되갚음을 하고 싶다면 우선 내 안의 불길부터 차분히 다스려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왜 이렇게 해야 하냐고요? 욱하는 속에 사로잡힌 채로 내다보면 제대로 된 되갚음이 불가능하기 때문이에요. 감정에 휩쓸려 버리면 시야가 좁아지고 무슨 일을 어떻게 벌여야 할지도 제대로 판단하기 어려워져요. 혹여 너무 성급하게 달려들었다가 일이 꼬여서 오히려 내가 위험에 처하거나 괜히 법적으로도 곤란해지는 상황이 될지도 몰라요. 그래서 가장 먼저 아무리 힘들어도 화가 목까지 차올라도 가만히 참아내는 훈련을 해봐야 해요. 한순간은 너무나 괴롭겠지만 그렇게 한 걸음 물러나서 내 마음이 울렁이는 파도를 잔잔하게 만드는 게 시작이랍니다. 그러다 보면 생각이 조금씩 맑아져요. 잠시라도 머리를 식히고 나면 어째서 내가 이렇게까지 분개하는가? 이게 정말 되갚음을 해야 할 만큼 중요한 일인가? 혹은 제대로 된 되갚음을 하려면 어떤 방식이 좋을까? 등등 좀 더 넓은 시야로 돌아볼 수 있게 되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되갚음을 결심하기 전에 내 속마음이 정말로 떳떳한 이유를 품고 있는지 점검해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간혹 사소한 감정에 사로잡혀서 그다지 중요한 것도 아닌데 목숨 걸고 되갚음을 하려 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시간이 지나고 내가 왜 그때 그랬나 하고 크게 후회하기 십상이죠.
마음의 흔들림을 차분히 가라앉힌 다음에는 우리 삶을 더욱 굳건하고 탄탄하게 만드는 쪽으로 힘을 쏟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내 일상을 잘 다스리고 몸과 마음을 붙들어매며 더 나은 길로 가는 과정 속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가장 통쾌한 되갚음이 시작되기도 해요. 한 예로 세상을 바라보는 지혜와 앎을 넓히는 일이 있죠. 보통 우리가 두뇌를 키우고 배움을 쌓는 과정이 꼭 특별한 직업을 얻기 위해서만 필요한 게 아니라 살면서 겪게 되는 온갖 갈등과 문제를 해결해주는 열쇠가 되기도 하니까요. 읽을거리를 가까이 하는 습관을 길러보면 어떨까요? 읽을거리 속에는 옛사람들이 남긴 깨달음이나 이 세상 곳곳에서 수많은 이들이 경험으로 쌓은 교훈들이 가득 담겨 있어요. 우리가 그걸 곱씹으며 읽다 보면 막 뜨거운 불길처럼 타오르던 분개가 조금씩 차분해지고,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하는 배움을 얻어서 더 현명하게 움직일 수 있게 돼요. 뿐만 아니라 이런 배움과 슬기가 많이 쌓이면 우리를 다치게 했던 이와 비슷한 사람을 다시 만났을 때 전처럼 당하지 않고 더 쉬운 길로 그 상황을 극복해버릴 수도 있죠. 오히려 그 상황을 역이용해서 내가 이득을 볼 수도 있고요. 거기에 덧붙여 삶의 여유가 생기면 내가 내빼야 할 타이밍과 맞서야 할 타이밍을 더 날카롭게 분간하게 돼요. 그러니 되갚음을 제대로 하고 싶다면 먼저 나 자신을 슬기로 채우고 단단해지는 길부터 가야 해요. 내 안에 든 앎이 깊어질수록 깜깜했던 속이 하나둘 밝혀지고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명확해지거든요. 그러니 언제나 읽을 거리라는 벗을 곁에 두시길 권하고 싶어요. 게다가 한 걸음 물러나서 주위를 돌아보는 것도 중요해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그 자리에서 바로 욱해서 달려들어 해결하려 하면 더 큰 낭패를 보거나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어설프게 일을 벌이게 되기 쉬워요. 하지만 잠시 숨을 고르고 한 걸음 뒤로 가서 살펴보면 그 일을 여러 각도에서 찬찬히 바라볼 수 있어요. 그러면 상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떤 허점을 노릴 수 있는지, 또 내 스스로는 어떻게 대처해야 가장 이득인지가 훨씬 선명해지죠. 사실 한 걸음 뒤로 물러난다고 해서 그 상황을 외면하거나 도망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더 넓은 관점을 확보하는 지혜로운 모습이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때로는 복수를 잠시 머릿속에서 내려놓고 내 일상에서 즐거움과 밝은 마음을 찾는 쪽에 집중하는 것도 좋아요. 우리의 삶엔 즐길 수 있는 취미나 함께 웃을 수 있는 사람들, 맛있는 음식을 함께 나누며 기쁨을 느낄 일들이 가득하니까요. 너무 되갚음에만 매달려 있으면 내 기운이 전부 그런 부정적 흐름으로 빠져나가 버려요. 그러면 나중에 내가 정말로 이기고 싶을 때 힘이 고갈되거나 좋은 타이밍을 놓쳐버릴 수도 있어요. 분해서 못 참겠다는 생각은 쉽게 커지지만 정작 제대로 된 행동 계획을 세우지 못하면 득될 게 없죠. 결국 한 발 물러나 주위를 돌아보고 그 사이에 나 자신을 다듬으면서 때를 기다리는 편이 더 슬기로운 길일 거예요.
또한 스스로에게 솔직해지라는 말을 꼭 드리고 싶어요. 상대를 되갚아주려는 까닭은 정말로 정당한가, 혹은 단지 사소한 자존심 문제인가, 아니면 내가 가진 부족함을 인정하기 싫어 상대를 탓하는 건 아닌가. 이렇게 스스로에게 질문해봐야 해요. 만약 잘 생각해보니 굳이 이런 걸로 내 시간을 쓰고 내 마음을 쓰며 되갚음을 감행할 필요가 없네 라는 결론이 나온다면 그건 굉장히 현명한 선택일지도 몰라요. 다만 생각한 결과가 정말 이건 무시할 수 없는 일이야, 내 삶을 위협할 정도로 나를 짓밟고 제대로 된 갚음이 필요하구나 라는 쪽이라면 그때는 차분하고 떳떳한 방법을 강구해보는 것이 좋겠죠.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마음을 다친 나를 위해한다 는 걸 잊지 않는 거예요. 되갚음이라는 행위는 상대를 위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내 삶이 더 나아지고 그 상처를 딛고 훌쩍 성장하기 위해 하는 거라고 생각해야 해요. 그런 마음가짐이 없다면 되갚음을 해도 또 다른 후회와 뒤틀림 속에 빠지게 될 테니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언제 어디서나 예의를 놓지 않는 태도를 유지하는 거예요. 당장 우리를 짓밟은 이에게는 억울하고 화나는 게 사실이지만 이 세상엔 아주 많은 사람이 있고 그중엔 나를 도와줄 사람, 내가 함께 성장할 이들도 있어요. 그런데 내가 화가 났다는 이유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도 거칠게 굴고 뾰족한 말투와 행동을 보이기 시작한다면 어쩌면 본의 아니게 훌륭한 인맥들을 다 떨어뜨리게 될 수도 있어요. 그건 되갚음의 길을 가기도 전에 스스로 자멸하는 일이 될 수 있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사실 다 배울 점이 있고 언젠가 큰 힘이 되어줄 수도 있는 존재들이에요. 남이 보기엔 힘없어 보이는 이라도 언젠가 어떤 돌발 상황에서 의외의 도움을 줄 수 있고 내가 전혀 예상치 못한 기회를 가져다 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 언제나 예의를 지키고 내 속에 있는 좋지 않은 기분을 주변 모두에게 함부로 퍼뜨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해요. 세상은 돌고 돌아서 누구한테 내가 베푼 친절이나 손길은 언젠가 나에게 돌아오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필요 없는 사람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사람들이 서로에게 미치는 영향력은 가늠하기 어려울 만큼 커요. 되갚음을 이야기하면서 돈 얘기를 안 할 수 없어요. 돈이 전부라고 말하고 싶진 않지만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돈은 때때로 여러 기회를 열어주고 우리 마음이 흔들리는 걸 막아주기도 하거든요. 만약 여러분이 나를 짓밟은 그 사람에게 꼭 되갚고 싶다 라고 생각한다면 먼저 나 스스로의 살림을 잘 일구고 재물을 모으는 쪽에도 힘을 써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몸과 마음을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걸 지탱해줄 물질적 뒷받침이 없으면 자칫 모든 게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날 상대를 끌어내릴 절호의 기회가 왔을 때 돈이 없으면 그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지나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뿐 아니라 재물이 어느 정도 든든하면 내 안의 마음도 좀 더 여유로워져서 쉽게 흔들리지 않게 돼요. 빈 지갑은 많은 걱정거리를 낳고 가난이 깊으면 우리 마음은 매일 불안정해지기 마련이에요.
그러니 되갚음을 떠올리기 전에 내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돈을 모으고 절약하며 더 나은 일을 찾아 살림을 키울까 먼저 고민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돈 따위는 중요하지 않아 라고 말해버리면 정말 그 말대로 돈이 나를 떠나가 버리기도 해요. 우리도 한 번쯤 겪지 않았나요? 돈이 떨어지면 그제야, 아, 돈이 없으니 이렇게 힘들구나 를 뼈저리게 깨닫게 되잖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시야를 좁히지 말고 넓게 가지는 게 정말 중요해요. 내가 아픔을 받은 그 순간 내게 잘못을 저지른 이에게 똑같이 치사하게 되돌려주고 싶어질 때가 있어요. 하지만 꼭 똑같은 방식으로 되갚아야만 그 사람이 상처를 받는다는 보장은 없어요. 오히려 다른 방식을 찾으면 훨씬 더 효과적이면서도 내가 굳이 상대처럼 속 좁게 움직일 필요 없이 우아하게 마무리할 수도 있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나에 대해 헛소문을 퍼뜨린다면 그 소문에 얽매이지 않고 내 능력과 행동으로 진실을 스스로 증명해 보이거나 필요한 경우엔 차분한 말투와 태도로 사실은 이런데 하고 주변 사람에게 알림으로써 상대방의 거짓말이 빛을 잃게 만들 수도 있어요. 더 나아가 상대가 나를 골탕 먹이려고 온갖 수를 쓰더라도 나는 그걸 내 삶의 또 다른 성장 기회로 삼을 수 있어요. 이 과정을 통해 아, 이런 타입의 사람은 이렇게 대응하면 되는군 하고 깨달음을 얻을 수 있죠. 그게 쌓이고 쌓여 나중에 또 다른 비슷한 이가 나타났을 때 전혀 흔들리지 않고 능숙하게 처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시야를 넓게 가지라는 건 다른 길을 찾는 지혜를 얻는 것과 같아요. 하나의 길만 고집하는 이들은 언제나 지는 쪽에 머무를 가능성이 커요. 결국 가장 큰 되갚음이란 내 삶을 잘 가꾸고 상대보다 한층 더 나은 길을 걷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라 생각해요. 온 힘을 다해 그 사람을 밟아 누르는 데에만 몰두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의 가치가 빛나는 길을 찾아 걸어가며 스스로 번창하는 거죠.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예전엔 그렇게 내 마음에 큰 아픔을 줬던 이가 하찮게 느껴질 정도로 내가 훌쩍 성장해 있을 수도 있어요. 심지어 내가 한없이 잘나가고 당당하게 살면 그 사람이 더 괴로워할 수도 있어요. 나를 괴롭혔던 이가 내 발전하는 모습을 보면 꼬리가 내려갈 거고 나 또한 그 사람에게 일일이 신경 쓸 시간 자체가 아까워질 테니까요. 그래서 이런 말을 드리고 싶어요. 이미 상대에게 갚아줄 방법이 있어도 그걸 무시해버리고 내 삶에 더 집중할 수 있다면 그야말로 굉장히 용감하고 멋진 태도를 갖춘 사람이라고. 말하자면 남에게 흔들리지 않고 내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내 모습이야말로 최고의 되갚음이라는 거예요. 물론 예방이 최선이라고 애초에 나를 괴롭힐 가능성이 큰 사람을 멀리하는 것도 중요해요. 우린 되갚음 얘기를 하면 늘 당한 뒤에 어떻게 할까를 떠올리는데 사실 더 현명한 건 그런 이들에게 처음부터 엮이지 않는 거죠. 사람을 조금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사람이 교묘한 생각을 갖고 있거나 거짓말을 밥 먹듯 하거나 말과 행동이 다르다는 걸 어느 정도 느낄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다른 이들을 비하하며 조롱하는 버릇을 지닌 이들은 대체로 약자를 깔아뭉개고 그걸 통해 자기 우위를 드러내려 해요. 그러다가 더 강한 이 앞에서는 한없이 약해지고 굽실거리죠. 이런 이들은 언제든 나에게도 똑같이 해코지할 가능성이 커요. 또 말로만 이런저런 호언장담을 하고 실제 행동은 전혀 따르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요. 나는 유명한 누굴 알아. 나는 투자로 돈을 크게 불려봤어. 하고 자랑해놓고 막상 그 실체를 확인해보면 거의 빈말인 경우가 많죠. 이런 부류는 서서히 가까이 지내다 보면 알게 되긴 하지만 그 시간이 되기 전까진 잘 구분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러므로 가급적 의심스러운 낌새가 들면 중요한 일이나 약속을 함부로 얼지 않는 편이 안전해요. 그리고 내 말이 조금이라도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억지를 부리고 무조건 자기가 맞다며 강요하는 이들도 조심해야 해요. 어쩌면 서로 다를 수 있다는 걸 인정하면 좋을 텐데 이런 사람들은 고집이 세고 자기 만족이 우선이라 상대를 존중해줄 마음이 거의 없어요. 내가 조금 잘 나가면 시기심으로 인해 뒤에서 훼방을 놓기도 쉽고요. 이런 이들을 억지로 설득하려고 하다 보면 시간이 아깝고 우리 에너지만 소진되므로 가급적 대화 자체를 길게 붙잡지 않고 자리를 피하는 게 상책이에요. 거짓말과 속임수로 남을 곤란하게 만드는 사람들이나 자기 이익을 위해 남을 위험에 던지는 부류도 있죠. 이런 이들은 작은 말부터 크게 부풀려서 계속해서 거짓말을 이어가는 특성을 보여요. 거짓말은 눈덩이처럼 커진다는 말이 있잖아요. 한번 거짓말을 하면 그걸 감추기 위해 스무 번, 서른 번 더 거짓말을 해야 하니까요. 그러다 보면 언젠가 그 거짓말이 터져나오는 순간을 두려워하며 전전긍긍하기도 해요. 이런 상황에 끌려 들어가면 우리도 괜히 같이 곤란에 빠질 수 있어요. 가능하다면 애초에 이런 유형과는 거리를 두는 게 좋아요. 또 한 부류로 무슨 일이든 자기 안위를 가장 먼저 챙기고 남을 위험으로 내몰아서 자기 이익을 얻는 사람들도 있답니다. 말로는 그럴듯하게 너를 생각해서 그래 같은 달콤한 소리를 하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 내가 먼저 앞장서서 힘들 걸 다 떠맡고 그 사람은 뒤에서 편하게 지켜보다가 잘 되면 자기 성과로 삼고 혹시라도 실패하면 그 모든 책임을 나에게 뒤집어 씌우는 식이죠. 이런 모습을 자주 보는 곳이 직장이나 모임 같은 곳일 수 있어요. 뭔가 애매하고 모호한 지시를 해서 내가 언제 그렇게 하랬냐? 고 발뺌할 구실을 준비해놓고 일이 성공하면 역시 나는 앞을 내다본 사람이야 라고 자랑하는 식으로 굴어요. 그런데 실패하면 부하직원 탓을 하거나 동료 탓을 하며 자기 손에 피 묻히지 않고 쓱 빠져나가죠. 이런 사람과 얽히면 내 몸과 마음만 축나고 제대로 된 보상도 받기 어려워요. 차라리 애초에 파악이 된다면 일찍이 발을 빼는 게 상책이에요. 결국 우리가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아, 나를 힘들게 할 수 있는 부류의 사람들로부터 최대한 떨어져 지내며 피치 못하게 얽히게 된다면 지혜롭게 대응하자는 거예요.
예방법, 이 중요하단 뜻이죠. 되갚음을 해야 할 상황 자체를 만들지 않는 게 가장 좋은 길일 테니까요. 물론 세상이 어디 그렇게 만만하게 내가 피하고 싶다고 다 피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미리 눈치채고 거리를 두려고 노력해보면 훨씬 안전해지긴 해요. 정리하자면 여기까지 이야기한 것들을 쭉 다시 떠올려보면 되갚음이란 바로 우리 삶을 더 높이 끌어올리는 과정일 수 있다는 거예요. 욱하는 기운을 무작정 쏟아내고 나면 잠시는 속이 시원할지 몰라도 그 뒤엔 더 큰 후회가 뒤따를 수 있어요. 진정으로 큰 되갚음이란 나를 다친 자리에서 한층 더 성장시키고 내 어깨를 쫙 펴며 당당히 살아가는 모습 그 자체라는 거죠. 그렇게 내가 훌쩍 나아지면 나를 괴롭힌 이들은 언젠가 깊이 후회하거나 적어도 나를 만만히 보던 태도를 바꾸게 마련이에요. 아니, 어쩌면 바꾸지 않아도 상관없을 수 있어요. 내가 이미 훨씬 앞서 있기 때문에 그들이 어떻게 하든 내게 타격을 줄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그게 바로 내가 이기는 길이자 동시에 가장 통쾌한 되갚음이 될 수 있어요. 물론 그래도 저는 그 사람에게 한번 따끔하게 되갚아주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사람마다 사정이 다르고 받은 상처가 가벼운 수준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 경우라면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첫째로 내 마음 가라앉히기, 둘째로 나를 단단히 만드는 배움과 슬기 쌓기, 셋째로 예의와 친절함을 놓지 않아서 든든한 내 편을 만들기, 넷째로 살림 키우기, 다섯째로 시야를 넓혀서 여러 방법 중에 가장 현명한 길을 찾기, 마지막으로 상대를 나쁜 길로 몰아붙이기 전에 내가 정말로 정당한 이유를 가졌는지 스스로 묻고 떳떳한지 점검하기, 이런 순서를 따르길 권해요. 그리고 정말로 되갚음을 실행한다면 그 실행 방식도 최대한 깔끔하고 품위 있게 불필요한 폭력이나 과도한 감정 분출 없이 해내야 해요. 그래야만 사람들이 와, 저 사람은 참으로 당당하고 무섭도록 영리하게 되갚았구나 하고 감탄할 것이고 내 자신도 내가 치졸한 짓을 저지른 건 아니다 라고 떳떳해질 수 있거든요. 혹여 거친 행동으로 파국을 불러오면 내가 되려 세상의 비난을 받거나 법적 문제에 얽힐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되갚음은커녕 두 번 다치는 셈이죠. 자, 여기까지 긴 이야기를 들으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 나눈 내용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나 깨달음을 드릴 수 있길 바라요. 사실 사람 사이의 일이라는 게 늘 제각각이고 정답이 어디 있겠느냐 싶지만 그래도 우리가 조금이나마 슬기롭게 삶을 꾸리다 보면 되갚음이 필요한 순간에도 흔들림 없이 나아갈 힘이 생길 거라 믿어요. 내가 당장 크게 다쳤어도 나를 힘들게 한 이들에게 매달려 시간을 허비하기보다는 어차피 내 삶은 소중하고 내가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해요. 한 발 물러나 나를 돌보고 그 다음에 필요하다면 그때 가서 확실하게 되갚는 편이 훨씬 속이 시원할 거예요. 되갚음이란 것이 우리를 위한 것이지 상대를 위해서가 아니라는 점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렇게 이야기를 마무리 지으려 합니다. 제 말이 모두 옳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제 오랜 시간 동안 여러 경험과 배움을 통해 얻은 생각을 진솔히 나눠봤어요. 저와 생각이 조금 다르더라도 각자 삶에서 필요한 부분만 쏙쏙 골라서 잘 써먹어 보시면 좋겠어요. 듣는 분마다 사정이 달라서 어떤 분에겐 아, 이 방법이 정말 좋겠구나 싶은 부분이 있을 것이고 또 어떤 분은 이건 내 상황에 안 맞을 수도 있겠네 싶을 수도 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함께 나눈 대화가 여러분의 다친 마음을 조금이나마 어루만지고 나아가 언젠가 진정으로 최고라고 할 만한 되갚음을 하게 될 때 작은 길잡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모두 너무 자책하거나 자기가 받았던 상처에 오래 매달리지 않았으면 해요. 세상은 생각보다 넓고 우리에게는 더 큰 미래가 있잖아요. 그러니 잠시 멈추어 서서 가슴을 쓸어내리고 천천히 시야를 돌려보시길 권해요. 분명히 더 나은 길이 보일 거예요. 그 길을 찾아서 한 걸음씩 걸어가다 보면 언젠가 내가 받은 그 아픔이 하나의 작은 기억으로 남을 수도 있어요. 그때쯤이면 되갚음을 굳이 하지 않아도 이미 내가 이긴 것과 다름없을지도 모르고요. 그럼에도 그래도 꼭 되갚아야겠다 싶다면 제발 스스로를 더 갈고 닦고 합당한 이유를 갖추고 사람들에게 해를 덜 끼치는 방식으로 하시길 바라요. 생각보다 우아하게 되갚는 길은 다양하니까요. 준비를 차근차근 잘해놓고 결정적인 순간에 깔끔하게 한 방을 날릴 수 있다면 그것만큼 짜릿한 되갚음이 어디 있겠어요. 그때는 오히려 박수를 받을지도 몰라요. 참 현명하게 자기 삶을 잘 가꾸면서도 속 시원하게 되갚았구나 하고 말이에요. 오늘 제 이야기는 이쯤에서 마치려고 합니다. 길고 긴 말이었지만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이 대화가 여러분 마음에 조금이라도 길잡이가 되길 바라고 혹시라도 상처 때문에 힘들어하셨다면 여기서 조금이라도 위안과 실마리를 찾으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전하고 싶은 핵심은 어느 누구에게든 우리가 상처를 받았을 때 그 순간만 바라보며 흔들리지 말고 더 크고 넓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며 나 자신을 단단히 다지는 길을 찾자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내 삶을 온전하게 살면서 동시에 나를 짓눌렀던 이에게 가장 통쾌하게 되갚는 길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나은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바라요. 마음을 다스리고 때로는 되갚음을 해도 좋고 아니면 아예 마음을 털고 살아가도 좋고 모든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부디 그 선택이 여러분 자신의 행복과 평온을 위한 것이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며 저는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늘 평안하시길 바랄게요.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